국토부가 당근마켓에서 부동산 매물과 거래가 크게 증가하면서 직거래 사기 방지 등을 위한 대안을 권고했습니다. 국정감사에서 실명 확인 없이 진행되는 부동산 거래 등으로 사기 위험이 지적되면서 당근마켓에도 실명인증제 도입을 권고했습니다. 이 같은 조치는 최근 국감에서 수천에서 수억 원을 호가하는 부동산 거래가 이뤄지고 매물 게시자가 실명 인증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지적됐기 때문입니다. 국감 당일에는 실제 소유자가 아닌 사람이 판매 게시글을 올릴 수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국토부 자료 등에서 지난 7월 기준 당근마켓 내 부동산 게시물이 37만 건을 넘어섰고 거래 추정치는 34,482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올해 연말까지 합치면 게시물 수가 40만 건을 넘어설 전망이고 지난 2021년 대비 약 4년 만에 70배 이상 급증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국정감사 이후 당근과 직접 만나 관련 논의를 진행했고 부동산 등 매물을 올릴 때 실명인증 절차를 도입하면 좋겠다고 요청했다며 당장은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며 단계적으로 도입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기존부터 직거래에 대한 편법 증여와 탈루행위 조사를 하고 있던 만큼 당근을 통해 진행되는 직거래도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공정위도 최근 당근의 전자상거래법 위반행위 제재 의견을 담은 관련 심사보고서를 전달했습니다. 공정위는 당근을 통신판매 중개업자로 판단하고 판매자의 신원정보 제공 의무를 다하지 않은 점을 문제 삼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근마켓이 가입할 때 전화번호 인증만 요구하고 성명이나 생년월일 등 다른 신원정보는 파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재 제재 절차에 대한 심의가 내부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정위 관계자는 당근도 실명정보는 제공해야 한다는 게 공정위 판단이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